세계가 하나로 연결된 시대다.
께서 격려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우리 여러분들, 우리 친구들 발표회가 잘 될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잘 먹고 나시면서 친구들 격려해 주면서 친구들 박수 한번 쳐드리죠. 지금 학원에 앉아서 의자에 앉아서 공부할 때 여러분들이 정말로 하고 싶은 거 했죠. 몇 시간 필요 없는 공부한다 그랬을까요? 초등학생하고도 같이 초중고가 같이 합쳐서 한 거는 큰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우리 친구들한테 박수 한번 쳐드리죠. 고생했다. 1년 동안 너무 고생 많이 했다. 또 꿈의학교 우리 선생님들, 재능을 가지고 계신 어르신들이
수원으로 많이 다니기 때문에 자주 못 뵌 점 이해해 주시고요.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내년에도 예산을 많이 내려보내줘서 가평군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순서에 따라 한 학교씩 소개해 주시길 바랍니다.
를 보시겠습니다.
연장, 공부의 연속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 학생들.
박하은 학생은 책을 오랜만에 읽게 되어서.
멀리 떠난 것이네.
경기 학생이 찾아가는 꿈의 학교 대표로 발표를 하게 된 조정고등학교 2학년 김홍우입니다. 이론 설명이 아닌 팜파티를 직접 몸으로 체험함으로써 를 만들어보고 무농약 유기농 자연식을 먹어봄으로써.
목공교실 피노 훈장 정지우입니다. 가을 겨울로 나눠서.
목공교실 피노 타이틀을 제작하고.
저희 바리스타 꿈의 학교는 하고 바리스타 대회에 도전하는 등의 목적을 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시작을 하게 되었고요. 이렇게 직접 커피 농장, 직접 커피를 로스팅해서 사실은 커피 농장을 간다고 했을 때 커피 체리의 맛이 너무너무 궁금했고 진짜 기대를 너무 많이 하고 갔습니다. 근데 또 제 친구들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돌아갈 때 한 선물을 주시겠다고 또 주세요. 그리고 정말 저걸 저희가 만들어 하고 있네요. 이렇게 이브릭이라는 위해서.
처음에는 말이 되게 활발해서 교육이 될 수 있도록 노력.
신나실 수 있잖아.
나비꿈장 문소윤입니다. 들어가며 나눔과 봉사.
이상한 거 찾고 있죠.
오늘은 이제 수업
들어봐 나만의 소중한 이야기. 말해봐.
만든 후 고구마 모종을 심고 오후에는 김병만의 정입니다. 저는 첫날 활동이 너무 재미. 오후 철 별자리에 대해 알아봐 물고기를 직접 잡아 아쿠아리움을 다녀왔습니다. 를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 해. 얘들이 엄청 좋아하는.
모양도.